자, 수열의 합 연습 문제. 자, 또 풀이 시작을 합니다. 자, 교과서가 지금 몇 페이지인가요? 백육십팔 쪽이죠? 자, 이 문장 풀어볼 건데, 음, 사 번부터 시작을 해봅시다. 자, 어, 다음에 값을 구하라. 자, 시그마로 표현된 식의 합을 구하다가 우리가 놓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어서 지금 사 번 문제부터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 자, 요거를 지금 보면, 어, 펜을 좀, 자, 여기 보면, 시그마 성질에 의해서 이게 이제 덧셈이나 뺄셈은 분리가 가능하죠. 그래서 이 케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시그마 사 케이 마이너스 시그마 십 이걸 계산해 주면 되는 거야. 자, 그런데, 그런데 우리가 주의할 점, 주의할 점입니다. 자, 요거 어떻게 풀까요, 요거? 자, K를 일부터 십, 십까지. 자, 요 일반항에 대해서 합을 구하래. 이거, 이런 거는 쉽게 구할 수 있어요. 이런 거. 자, 이런 거 구하는 방법 우리가 지금 배웠단 말이야. 앞에서 충분히 지금 연습을 했어요. 자, 요 사는 앞으로 끌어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고, 시그마 K야. 근데 K를 일부터 십까지래. 그러면 시그마 K를 푸는 방법을 알잖아. 시그마 K. 아, 다시 한번 정리합시다. 여기다. 자, 우리는 이걸 좀 이용하는 거야. 시그마 K, 시그마 K제곱, 시그마 K 세제곱. 이렇게 나온 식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 이분의 첫 항부터 n항까지 더할 때 n, n 플러스 일이더라. 이거 외우고 있고. K제곱의 시그마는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이거 외우고 있고, 얘는 이분의 n, n 플러스 일 요거의 뭐다? 제곱이더라. 이거 외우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거에서 요거는 그대로 넣어주면 되는 거지. 육 시그마 K니까 첫 번째죠. 이분의 이분의 n, n이 십이니까 십 곱하기 십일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고, 마이너스 시그마 십 상수값 소리 어떻게 한다고 약속했어? 어, K와 관계없이 얘는 무조건 십으로 나오는 거야. 십이 열 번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얼마가 돼? 백 나오겠죠. 그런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 문제는 이거야. 얘 어떻게 풀어? 이제 이런 거 풀다 보면 이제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야. 어? 이거 왜? 여기 지금 K가 지금 어디에 붙어 있어? 지수에 붙어 있잖아. 이건 뭐지? 뭐지가 아니라 이미 배운 건데. 자, 이거 일반항 보세요. 이의 n, 이의 지금 여기 안에서 지금 일반항이 지금 이의 케이 마이너스 일이야. 무슨, 뭐 어떤 거야? 어디서 봤던 거 같아? 등비수열이잖아요. 등비수열. 자, 일 집어넣으면 얼마로 돼? 일부터 넣어보세요. 일 마이너스 영이니까 일이네. 그리고 이 집어넣으면 이, 이의 제곱 이런 식으로 가는 거네. 그래서 이의 케이 엔 마이너스 일까지 이렇게 가는 이런 수열이란 말이야. 이 수열에 뭘 구하라? 합을 구하라. 몇 항까지? 십 항까지. 이런 얘기잖아.
그러니까 얘는 구할 적에 이런 꼴일 때는 이런 꼴이므로 이걸 구하는 합은, 자, 이걸 합을 이쪽으로 갑니다. 자, 이거 합은 어, 이대로 가면 안 되고 어떻게 해줘야 돼? 등비수열의 합의 공식에다 집어넣어야지. 그러면 어떻게 돼야 돼? 등비수열의 합의 공식이니까. 등비수열의 합의 공식 어떻게 되더라? 일 마이너스 알. 이것도 또 한번 써볼게요. 자, 이거 말고 등비수열일 때는 음, 어, 등비에, 등비수열에 어떻게 될까? 뭐라 합, 합의 공식 구하는 거. 어떻게 하더라? 일 마이너스 알분의 A, 일 마이너스 알의 N. 이거잖아. 그럼 여기다 집어넣어야지. 자, 그래서 얘는 일 항부터 십 항까지 합이니까. 자, 공비가 얼마죠, 공비가? 지금 여기 K 밑에 있는 얘가 공비지. 첫 항은 얼마고, 얘를 지금 분석을 해보면, 어, 등비수 일반항은 A, R, N 마이너스 이런 꼴이란 말이야. 이 꼴 속에 유형을 맞춰주면 되겠지. 그럼 이 유형 속에서 R은 얼마? 이구나. 그럼 첫 항은 얼마다? 일이다. 이렇게 나오겠지. 그러므로 일 마이너스 R 또는 R 마이너스 일이니까 R 마이너스 일, 첫 항 일, R의 몇 승? 십 승. 열 가지니까 십 마이너스 일 이렇게 계산해 줘야 되겠죠. 그리고 첫 번째 값이야. 자, 그러면 요거 계산하면 얼마가 되나? 자, 요거 계산하면 어, 이의 십 승이니까 얼마야? 천이십사잖아. 그럼 얼마? 천이십삼이 되겠네. 그래서 이제 요거 이제 식 계산하면 요거는 천이십삼 빼기 요거 계산하면 얼마일까? 요거 이니까 이백이십. 이백이십 마이너스 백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제 빼주면 삼백이십을 빼주는 거니까 칠백삼이 되겠죠. 자, 다음은 오 번 이제 넘어갈게요. 자, 오 번 문제. 어, 값을 구하라. 이제 그 시그마식이 약간 이제 약간 좀 K 값 여기 보면 이 형태가 여기가 좀 이 케이, 여기가 이 케이 마이너스 이렇게 좀 변하고 있어. 이럴 때 값은 처리를 어떻게 해줘야 될까라는 얘기죠. 자, 이 처리를 한번 봅시다. 풀어서 해자 보면 이해가 돼. 여기다 이제 일부터 한번 넣어보세요. 그럼 꼴이 어떻게 바뀌나? A 이가 될 테고 이 집어넣으면 사지 사, A 사, A 육. 그러니까 결국 무슨 말이야 이거는? 짝수항들만 다 더한 값을 묻는 거겠죠. 오십 누르면 백이 될 테고. 이런 얘기 되고, 마이너스, 자, 얘는 풀어주면 집어넣으면 뭐가 돼요? 홀수항들이겠죠. 그래서 에이 일 플러스 에이 삼 이렇게 해서 에이 구십구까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짝수항에서 홀수항을 뺀 값을 구하라 라는 얘기네요. 자, 그러면 이 값을 구하기 위해서 우선 우리 조건에서 두 개의 한 값을 줬잖아. 그러면 그리고 등차라고 얘기해 줬잖아. 그러면은 일반항이 나오니까 거기에 해당하는 값들은 충분히 구할 수 있겠죠. 그럼 여기서 이제 우선 여기 먼저 보면 어, 에이 쓰리가 삼이고 에이 십이 이십사야. 자, 그러면 등차수의 공차는 얼마가 될까? 삼하고 십사니까 얼마가 돼? 칠이죠. 칠 디는 자, 삼에서 이십사 빼면 이십일. 그럼 D는 얼마? 삼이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고. 자, 첫 장은 자, 에이 쓰리는 첫 장에다가 공차 D 삼을 몇 번 곱하면 되는 건가? 플러스 첫 장에다 삼을 삼 곱하기 세 번째 장이니까 이 곱하면 되지. 이게 삼 곱하기 이가 삼이 돼야 돼. 자, 그러면 A는 삼 빼기 육. 그래서 얼마? 마이너스 삼. 그래서 일반항의 꼴은 공차가 얼마? 삼이니까 삼에 첫 장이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육을 붙여주면 되겠죠. 이게 일반항의 식이 나온 거야. 그랬을 때 이제 이 값을 구하라는 거니까. 근데 이거를 다시 보니까 어라, 이게 지금 한번 보세요. 이게 지금 좀 더 쉽게 구하는 방법이 있겠다. 지금 얘네들을 지금 얘한테 얘를 빼고 얘한테 얘를 빼는 거네. 그럼 얘는 모양을 이렇게 봐도 되겠지. 에이 투 마이너스 에이 원 플러스 에이 포 마이너스 에이 쓰리 이렇게 한번 묶어준다면 쭉쭉쭉 얘는 어디까지 가는 거야? 에이 백 마이너스 에이 구십구 항일 거야. 그러면 뒤에 항에서 앞에 항을 뺐다는 건 얘네들은 다 무슨 값이야? 공차죠, 공차. 그러니까 공차가 얼마야? 삼이잖아. 그럼 결국 삼을 몇 번 한 거야, 이게? 오십 번이겠죠, 오십 번. 곱하기 오십. 그 답은 얼마? 백오십. 어, 의외로 간단한 그 문제였네. 자, 문제 흐름을 보고 그 안에서 내가 옵션들 중에서 어떻게 주어진 조건을 잘 활용할까? 이게 이제 이게 수학적인 능력이 되는 거야. 고민을 해야 되겠지? 자, 또 넘어가면 육 번. 어, 육 번은 좀 간단한데 건너뛰게 되면 그러네. 아무튼 그냥 해보면 빨리 해봅시다. 자, 이거는 어, 이 뜻을 이거 이제 풀어주면 되지. 에프엑스가 요거일 때 이게 뭐냐라고 묻는다면 얘는 뭘 묻는 거야? 이게 집어넣으면 되는 거니까. 아니 그냥 직접, 직접 해보자, 직접. 여기다 일 넣어봐. 그럼 얘는 뭐야? 에프 일 집어넣으면 에프 이 플러스 집어넣으면 에프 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어디까지 가는 거야? 팔 집어넣으면 구잖아, 구. 이거까지 더하라는 얘기고 빼기. 얘는 뭐야? 삼부터 이거 에프 삼, 에프 사 이런 얘기니까 쭉쭉쭉 어디까지? 에프 팔까지 이런 얘기잖아요. 그러면 뭐 계산하기도 전에 얘 다 없어지죠. 없어지고 남는 건 누가 남아? 맨 첫 번째 에프 이하고 누가 남을까? 어, F 저기 뭐야, 삼부터 일, 이, 이 남지. 플러스 에프 구 이렇게 남네. 이거 두 개만 찾으면 되는 거니까 에프 이하고 에프 구는 여기다 이제 집어넣으면 되죠. 여기. 그러면은 어, 사, 이, 일 더하니까 얼마야? 칠 플러스 에프 구는 구, 구, 팔십일 플러스 구 플러스 이죠. 정답은 얼마 되나? 구십일에다 구십팔 이렇게 나오겠죠.
자, 다음 칠 번입니다. 음, 자, 에스엔을 주고 나서, 자, 이거의 값을 구하라. 음, 지금 에스엔을 알면 에이엔은 바로 구해지죠? 에스엔 알면 에이엔을 구해. 에이엔 어떻게 구하면 돼? A는 이거지. 에이엔은 어떻게 구하더라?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빼주면 되지. 여기다 엔 마이너스 넣고 빼면 된다. 근데 선생님 이거 안 해도 그냥 에이엔이 그냥 보자마자 보이는데? 어떻게 보일까? 자, 얘를 지금, 얘를 딱 보는 순간 얘는 벌써 무슨 수열인지 알겠어. 벌써 n제곱 플러스 n, n에 관한 이 차식이잖아. 이게 뭐야? 등차 수열의 합이잖아. 등차 수열의 합. 얘 지금 등, 얘가 지금 등차 수열의 합이란 말이야. 등차의 합. 그러면 등차의 합의 공식은 그 구성을 알죠. 구성이 어, 어떻게 구성이 됐는지. 바로 n제곱 앞에 있는 계수가 얼마야? 일이잖아. 그 일이 뭘로 이루어져 있어? 이분의 d잖아. 공차의 반값이야. 어, 자, 그 다시 한번 거슬러 가야 돼. 등차수의 공식 어떻게 되지? 이분의 n, 이에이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디 이렇게 되죠? 근데 여기서 n제곱의 계수가 이분의 이거 d잖아. 이분의 d n제곱 이렇게 나오잖아. 이게 이분의 d n제곱 플러스 이렇게 해서 n 이렇게 나오잖아. 그래서 n제곱 앞에 계수를 보면 공차가 보인단 말이야. 이거 보니까 공차가 얼마야? 이구나인 거 보이지. 그러면 공차가 이라는 거 보였으면 첫 항만 구하면 되잖아. 그럼 첫 항은 얼마야? 에스 원이니까 또 일 집어넣으면 얼마? 이. 끝나네. 그러면 일반항은 얼마냐라고 하면 어, 등차수열이니까 공차 이. 원칙은 이제 이렇게 보편적, 보편적으로 하는 거지만 딱 보는 순간 이게 보이니까 훨씬 스피드하게 풀 수 있겠죠? 자, 이제 얘를 이제 올라가 보면, 자, 여기서 대입을 해보면 시그마 K는 일분의 이십이고, 자, 에이케이는 요거니까 이케이가 될 테고, 자, 요거는 요 n자리에 k 플러스 일을 넣는 거니까 어떻게 되나? 이, 이 곱하기 k 플러스 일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네. 자, 요거는 이제 모양을 상수값을 앞으로 모아보자고. 사분의 일 될 테고, 시그마 k 곱하기 k 플러스 일분의 일 이거를 일부터 이십까지 더하라. 일단 보니까 이거 벌써 부분분수라는 게 눈에 띄죠. 계산이 가능하겠네. 자, 부분분수 바로 계산하면 될 것 같아. 자, 사분의 일이고, 어, 차가 없잖아. 어, 얘를 그냥 쭉 풀어주면 얘네, 얘네들 어떻게 될까? 차는 일, 저기 일밖에 안 되니까 나눌 게 없고, 일부터 집어넣으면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런 꼴이겠죠. 쭉 가면 이십분의 일 마이너스 이십일분의 일까지 나올 테고, 다 없어지고 결론은 사분의 일에서 일 마이너스 이십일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이십일분의, 자, 여기가 이십이고 약분하니까 오 이렇게 답이 나옵니다.
다음은 팔 번입니다. 자, 팔 번은 뭐 간단한 문제네요. 자, 어, 요거일 때 요걸 구하라. 자, 요 속에서 음, 우선 일반항을 구해내겠지. 이게 지금 에스엔이랑 똑같은 거니까 지금 에스엔의 개념이죠. 그래서 일반항 구하는 방법은 지금 두 가지가 있다 그랬어. 에스엔 마이너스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하면 이게 에이엔이 되더라. 자, 근데 쌤 같은 경우에는 이거 딱 보자마자 에이엔 값이 그냥 보인단 말이야. 자, 이거 딱 보니까 이게 뭐야? 등차수열의 합이죠. 자, 근데 이 속에 공차가 그대로 보이네. 공차가 얼마야? 자, 바로 n제곱. 이 차식의 앞에 있는 계수 일이 이분의 d하고 똑같으니까 d는 얼마? 이하고 나오죠. 그럼 첫 항이 얼마냐라고 물으면 첫 항은 바로 에스원이니까 여기다 일 집어넣은 거니까 집어넣으면 얼마? 마이너스 일. 그래서 그대로 에이엔이라고 하는 거는 공차가 이니까 이엔, 그 다음 첫 항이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얼마? 삼쯤 되겠네. 자, 그럴 때 요 값을 구하라. 자, 이거는 시그마 K 대신에 이케이네. K 대신에 이케이. K는 일부터 십까지는 똑같은데 K 대신 이케이 넣으라는 얘기는 바로 요 자리에다 뭘 집어넣으라는 얘기야. 이케이를 집어넣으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얼마? 사 케이 마이너스 삼이 될 테고, 자, 요거는 시그마의 성질에 의해서 사 시그마 K 마이너스 시그마 삼 이렇게 되겠죠. 그럼 사 곱하기, 자, 요건 얼마가 될까? 일부터 십까지니까, 자, 시그마 K는 이분의 십 곱하기 십일 마이너스 요거 십까지 나오게 얼마? 삼십. 요걸 계산해주면 되겠네. 자, 요거 계산하면 얼마냐? 이백이십 마이너스 삼십이니까 구십, 백구십 이렇게 나오겠죠. 자, 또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오 번, 구 번. 구 번도 간단하게 좀 빨리. 자, 구 번 문제는 어, 다음 시그마 계산하라는 얘기인데, 음, 우선 이 우회값을, 우회값이 지금 표현이 가능하죠. 우회값이 뭐야, 지금? 자, 이거를 시그마를 겹으로 써볼게요. 우선, 음, 요거 자체가, 그냥 요거 자체가 뭐야, 요게? 요게 시그마 K 제곱이잖아. K는 일부터 어디까지? 여기 이제 미지수를 좀 다르게 써야지 K가 나오겠다. 바꿔 써야겠네. 자, 어떻게 쓰냐면 시그마 K가 아니라 뭐 J라고 합시다. J의 제곱. J는 일부터 얼마까지? K까지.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지. 일 제곱, 이 제곱, 삼 제곱에서 K제곱이라는 뜻이 풀이가 될 거 아니야. 그럼 이거의 값 자체를 우리가 공식을 알고 있잖아요. K제곱은 얼마야? 육분의 어, 육분의 K, 그 다음 얼마? K 플러스 일, 그 다음 얼마? 이 케이 플러스 일 이렇게 되죠. 어. 여기가 n이면 n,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일. 자, 그러니까 요거 대신에 요걸 그대로 써주면 되니까 얘는 지금 K, 이 케이 플러스 일분의 지금 육분의 K, K 플러스 일, 이 케이 플러스 일인 상황이란 말이야. 그럼 이걸 이제 정리해주면 여기 이제 없어지죠. 여기 없어지고 시그마 육분의 K, K 플러스 일 이런 상황이지. K는 일부터 십까지. 음. 자, 그러면 자, 얘를 정리하는 방법은 어, 육분의 일, 육분의 일을 앞으로 시그마 성질에서 해준 k 제곱 플러스 시그마 k잖아요. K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거는 육분의 일 k제곱이 얼마? 육분의 십 곱하기 십일 곱하기 이십일이 될 테고 플러스 시그마 k는 이분의 십 곱하기 십일. 요거를 계산해주면 되겠네. 요거 계산해주면 아마 삼분의 이백이십 이렇게 나올 겁니다. 자, 그 다음.